안녕하세요. 추석맞이 전통놀이에 대해 알아봐요. 이번 시간에는 제기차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에요. 제기차기는 제기를 가지고 발로 차는 놀이입니다. 제기는 엽전이나 쇠붙이에 얇고 질긴 종이나 천을 접어서 싼 다음 여러 갈래로 찢어 너풀거리게 한 놀이입니다. 처음에는 공을 제기로 사용하다가 공을 쉽게 구하거나 만들 수 없던 상황에서 아이들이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제기가 등장했습니다. 제기차기는 조선시대 아동들의 놀이로 크게 유행하였으며 주로 겨울에서 봄 사이에 즐기는 놀이로 더 발전하였습니다. 추운 날씨에 집 밖에서 공을 차면서 땀을 내고 체력을 기르며 건강도 유지한 것이지요. 제기차기는 지금까지도 한국의 대표 전통놀이로 손꼽히고 많은 예능에서도 미션으로 활용합니다.